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영탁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영탁씨의 영향력으로 인해 선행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지난 21일 해피피플은 상계동 일대 영탁씨의 팬클럽 지역 모임 탁추 무기에서 기증해주신 연탄과 이불을 전달했는데요. 추위가 한풀 꺾여 포근한 날임에도 불구하고 불암산 끝자락에 자리 잡은 상계동 일대는 제법 쌀쌀하다고 하는데요. 추위를 이겨낼 수 있도록 준비한 연탄과 이불은 기초수급자임에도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 정부의 지원을 받지 못하는 가정에 우선적으로 전달이 되었습니다. 이불을 받은 주민들에 따르면 이불을 전달받으신 한 어르신은 따뜻하면서도 가벼운 이불이라며 감사의 인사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코로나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로 봉사활동을 실천하는 모임이 급격하게 줄어든 상황에 올 겨울 처음 맞이한 연탄 지원이라며 지속적인 관심과 도움을 청했습니다. 해피피플 측은 방문하는 가정마다 감사 인사는 물론 음료를 꺼내주시며 즐거워하는 어르신들의 모습을 보며 나눔이라는 그 뜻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뜻깊은 시간이었다라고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탁씨가 미스터트롯 방송 당시 인연이 된 경기도 고양시 한 노인 유치원에 꾸준히 선물 전달과 안무 영상을 보내는 등 따뜻한 효 나눔을 하고 있어 화제를 자아냈습니다. 영탁씨는 지난 22일 고양시 일산서구 한 노인 유치원에 음식과 손소독제 그리고 막걸리, 생필품, 영양제, 마스크 등이 담긴 푸짐한 선물을 전달했는데요. 역시 영탁씨입니다. 이러한 영탁씨이기 때문에 팬분들도 닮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날 선물 전달은 코로나19 사태에 맞춰 비대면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영탁씨와 노인 유치원의 관계는 지난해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미스터트롯 방송 출연 당시에 사형제라 불렸던 영탁씨 그리고 안성훈씨, 김수찬씨, 남승민 군이 팀미션 수행을 위해 당시 이곳을 방문했었고 어르신들로부터 큰 호응과 환대를 받은 바 있었는데요. 이후에도 영탁씨는 해당 노인 유치원에 조용한 기부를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습니다. 선물 전달은 이날까지 총 5번이나 이루어지게 되었는데요. 선물은 쌀, 부침개, 전병, 떡, 손수건, 막걸리, 닭강정, 손소독제, 마스크, 피존 생필품, 영양제 등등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로 할 제품을 고심해 다양하게 마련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특히 영탁씨는 선물뿐만이 아니라 새해를 맞아 노인 유치원 어르신들에게 직접 촬영한 안무 영상편지를 전하기까지 했는데요. 영상편지에서 영탁씨는 어르신들 안녕하십니까? 영탁이가 올해에도 좋은 노래와 에너지 전해드릴 테니까 2021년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 잘 챙기셔야 합니다. 찐 찐 찐 건강하세요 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노인 유치원 어르신분들도 영상으로 화답하며 영탁이 성공해라! 영탁이 장가가라! 영탁이 최고다! 라며 영탁씨에 대한 고마움과 사랑을 전했습니다. 와, 정말 얼마나 뿌듯할까요? 팬분들도 영탁씨도 정말 이런 점만 보아도 영탁씨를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장가가게 되신다면 1등 신랑감이지 않을까 싶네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영탁씨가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했는데요.
지난 22일 밀라그로 패밀리 공식 SNS에는 덥탁, 조금 깐탁, 반깐탁, 영불티 재밌게 보셨나요? 헤어탁 시리즈 슬쩍 올려봅니다. 맞죠 하시고 오늘 밤 10시 사랑의 콜센터 본방사수도 놓치지 마세요. 광고 현장 안 어울리는 머리가 업탁이라는 글과 함께 세 장의 사진이 게재가 되었는데요. 공개가 된 사진 속에서는 정말 다양한 여러 헤어스타일을 소화하고 있는 영탁씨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머리를 올리거나 내리거나 모두 완벽하게 소화를 하는 영탁씨의 훈훈한 비주얼에 많은 팬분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자, 곧이어 지난 22일 밤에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에서 영탁씨를 비롯한 탑6와 여왕벌6가 환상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영탁씨를 비롯한 탑6가 대한민국을 트롯계로 책임지는 여왕벌6, 진미령씨, 문희옥씨, 이은하씨, 김혜연씨, 윙크, 윤수연씨와 함께 역대급 무대들을 속출시켰습니다. 앞서 김혜연씨는 영탁씨와 이찬원씨를 언급하며 미스터트롯 방영 당시에는 이찬원 군의 광팬이었다. 그런데 사랑이 바뀌더라. 영탁으로 갈아탔다라고 고백했는데요. 이에 영탁씨와 이찬원씨의 희비가 교차되며 웃음을 안겼습니다. 이후에 영탁씨는 정말 예고편부터 크게 화제를 모았었던 사랑의 콜센터 최초의 진선미 조합 영탁씨, 임영웅씨, 이찬원씨까지 유닛 무대를 선보이게 되었는데요. 이날 유닛 대결을 위해 영탁씨, 임영웅씨, 이찬원씨가 등장을 한 가운데 이에 이어 여왕벌6는 윙크와 윤수연씨가 나섰습니다. 장민호씨의 사랑의 누나를 선곡한 영탁씨는 이 노래가 올해 10주년이 되었다라고 설명했는데요. 이들은 사랑의 누나와 따르릉으로 무대를 장악하며 뒤집어 놓았습니다. 이에 영탁씨와 임영웅씨, 이찬원씨의 조합의 사랑의 누나 무대는 100점을 획득하며 많은 환호를 자아냈는데요. 이에 김혜연씨는 근데요, 미안해 얘들아, 100점을 받을 만해, 인정했어요 라며 세 사람의 무대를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영탁씨는 네 번째 대결로 문희옥님과의 대결을 펼치게 되었는데요. 문희옥님은 이난영님의 목포의 눈물을, 영탁씨는 윤수연씨의 꽃길을 선곡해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를 해내며 안방극장에 즐거움과 감동을 선물했습니다. 특히 영탁씨는 문희옥님의 무대를 보고 감탄하기도 했는데요. 그는 신들께서 인간계에 내려오시면 넋을 잃고 경청하게 된다. 하지만 인간이 감히 신께 도전하는 격이다 라고 말하며 존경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어 영탁씨의 노래를 들은 진미령씨는 영탁씨가 부른 꽃길은 다르다. 이 노래를 영탁씨가 불러도 히트를 했을 것 같다 라며 극찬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인데요. 연중 라이브에서 영탁씨가 한순간 인생이 바뀐 스타 3위에 등극하며 화제를 모았는데요. 22일 오후에 방송되었던 KBS2 예능 프로그램 연중 라이브 차트를 달리는 여자에서 영탁씨가 한순간에 인생이 바뀐 스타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영탁씨가 오랜 무명 생활을 거쳐 대세로 떠오른 스타로 언급되었는데요. 영탁씨는 2007년 솔로 가수로 데뷔 이후 2년 후 4인조 발라드 그룹 L클래스로 활동했고 2011년 2인조 그룹 제이심포니, 그리고 2014년 발라드 그룹 박지로 활동을 했지만 아쉽게도 빛을 보지 못했습니다. 15년간의 긴 무명 생활 끝에 영탁씨는 트로트를 만나 대세 가수로 올라섰는데요. 과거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영탁씨와 함께 무명 시절을 견딘 장민호씨는 15년 동안 중고 신인으로 소개하다 요즘에는 중고 신인이라는 말을 안 해서 좋다라며 스타가 된 소감을 직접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자, 네 번째 소식도 있습니다. 영탁씨와 이대원씨가 함께 훈훈한 근황을 공개했는데요. 22일 이대원씨는 자신의 SNS를 통해 형이 왜 거기서 나와? 댕댕이 집에 놀러와준 탁탁이 형 라방 출연 못해줘서 미안하다며 집에 놀러와주었답니다. 생일 선물까지 센스 짱! 울 탁탁이 형 역시 마음까지 찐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는데요. 해당 사진 속에서는 영탁씨가 이대원씨와 어깨 동무를 하고 친형제 같은 모습으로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으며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온화한 분위기가 돋보였습니다. 이어서 이대원씨는 조만간 탁탁이 형 신곡을 기다리며 꼭 커버해야지 라는 글을 덧붙여 영탁씨를 향한 애정어린 마음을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영탁씨와 이대원씨의 훈훈한 모습을 본 선배 가수 박구윤씨는 마음 착한 내 동생들이라는 댓글을 달았고, 팬들 또한 동생 챙기는 영탁님 진짜 찐이시네요. 보기 너무 좋아요 등의 댓글을 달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앞서 이대원씨는 미스터트롯 예선전에서 영탁씨의 누나가 딱이야 무대를 선보이면서 깔끔한 무대를 보였고 영탁씨가 잘 소화를 해줬다며 고마움을 표한 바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둘은 우정을 점차 쌓아가며 현재까지도 친형제 같은 돈독한 사이를 유지 중입니다. 자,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영탁씨가 강아지 고양이 모델과 촬영장에서 남다른 케미를 자랑했는데요. 자, 정말 오늘 소식이 굉장히 길어지고 있습니다. 자, 정말 좋은 소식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해서 봐주세요. 자, 같은 날 22일에 영탁씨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영탁의 불쑥TV를 통해 영탁 멀고도 험한 집사의 길이라는 제목의 브이로그 영상이 공개가 되었었는데요. 영상에서는 피존 광고 촬영장에서 강아지 고양이 모델과 함께 촬영을 진행 중인 영탁씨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영탁씨는 촬영장이 낯선 동물들에게 다정하게 다가가는가 하면 긴장한 고양이 모델의 눈을 가려주는 등 따뜻한 마음씨까지 자랑해줬습니다. 영탁씨의 배려 가득한 모습과 강아지 고양이 모델의 깜찍한 자태가 구독자, 불쑥이들의 환한 미소를 유발하기도 했습니다. 자, 바로 댓글 이벤트까지 진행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박정숙님의 댓글입니다. 영탁님 신곡이 너무 기대되네요. 팬들에게 따뜻한 마음의 노래를 들려주시려고 엄청 바쁘시겠죠? 늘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이어서 운이 좋은 사람님께서 우리 영탁님 있는 곳에는 사랑과 즐거움이 함께하지요. 오늘 밤을 기대합니다. 영탁님 콘서트장은 보나마나 축제의 장이 될 겁니다. 돌곰님, 영탁님 소식 깨알같이 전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돌곰님 찐찐 좋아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타관정님의 댓글인데요. 별곰님들 감사합니다. 매력남, 인성남, 행복 바이러스, 세상 살맛나게 해주는 우리 영탁님 소식의 기쁨, 별곰님도 올해 더 대박대박 기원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황보명숙님의 댓글입니다. 별곰님, 영탁님 신곡 나온다 하니 또 대박이겠죠? 가창력 좋고 노래도 잘하고 인간성도 1등입니다. 승승장구하세요. 기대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영민님께서 영탁님 오늘 슈트 정말 잘 어울렸어요. 꽃길 노래도 너무 잘하셨는데 노래방 점수가 우리들 마음 점수는 늘 100점이지요. 영탁님이 계셔야 분위기가. 영탁님 소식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영탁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